자, 이제 청년부 예배를 드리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꼭 성경책을 챙겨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날씨가 너무너무 좋죠. 예배 가기 딱 좋은 날씨네요. 저는 오늘 찬양팀 싱어를 서기로 했기 때문에 청년부 예배 시간이 열두 시 오십 분보다 사십 분 더 일찍인 열두 시 십 분까지 예배당에 도착을 해야 합니다. <laughs> 살짝 늦었어요.
얘들아 안녕?
청년부 예배 가는 중입니다.
나는 스무 살이야. 너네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
신입생에게 한마디.
신입생에게 한마디? 놀 수 있을 때 놀아라.
안녕하신가 조사장.
안녕하십니까. 너무 확대해서 찍으시는 거 아닌가요?
체크해야지. 예배 시작 전이에요. 오늘의 싱어 다현 언니.
And 주.
신입생들한테 한마디.
네, 지금요?
네.
아니, 지금 좀 바빠가지고. 아, 제가 바빠가지고. 갑작스러운 게 아니라 바빠서.
바쁘니까 신입생들 얼쩡거리지 마라.
어, 신입생들 내 생일 봐요.
혜준아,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한번 해줄래?
신입생이요? 쓰레기 전문, 쓰레기 전문, 쓰레기 전문, 쓰레기 전문. <laughs> 다들 수고했고 와서 재밌게 놀자.
저희 지금 청년부 브이로그 찍는데
아, 나 예쁘게, 아, 예쁘게 할걸.
신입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오면 잘해드릴게요. 안녕, 안녕. 귀엽다. 우리 다시 찍으면 안 돼? 하나, 둘, 셋. 신아!
어, 빨리 와서 청년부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영혼이 너무 너무 없는데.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면은 친하게 지내요.
언니도 한마디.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안녕.
여러분, 스무 살이 된 걸 환영하고 청년부에서 잘 지내도록 합시다. 반가워요.
전사님, 혹시 내년에 올라오는 신입생들에게 한마디만.
여러분, 청년부 예배 때 봐요.
네.
얘들아, 안녕.
안녕. 신입생들을 위해서 잠시만요. 아, 좋아요, 좋아. 드디어 청년부실에 올라왔구나. 너무 좋다. 우리 청년부 왔으니까 더 재밌게 놉시다.
네.
야, 너도 이렇게 해줘야고.
얘들아, 나랑 친하게 열심히 지내자. 파이팅!
파이팅.
예배를 준비하는 청년부의 모습은 많이 분주합니다. 안내위원과 부장집사님이 청년들을 맞아주십니다. 이렇게 여러 명의 사람들이 청년들을 위해서 힘써주고 있습니다. 아, 또 봤, 또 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 빨리 올라오세요.
네.
빨리
환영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손소독제와 열체크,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들어오시죠.
수연 씨 동생이 들어온다고 하던데.
동생이 올라오는 소감 어떠십니까?
아, 진짜요? 저 동생 들어요?
네.
아, 그렇구나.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감이 어떠신지.
어, 수민아, 우리 잘 지내보자.
임원들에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귀여운 조신강 전도사님.
어서와.
<laughs> 내년에 들어올 신입생들을 위해 다들 한마디 해주세요.
올라오면은 여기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 다 잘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무럭무럭 자라서 올라오렴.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라인 컨텐츠 팀의
세움필름 임주은
그리고 윤채원입니다. 제가 내년에 올라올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세움 청년부 예배 브이로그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음, 음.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아마 내년에 들어올 때 좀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적응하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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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언니 오빠들 또 형 누나들이 잘 챙겨줄 겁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정말 기쁜 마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능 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맞아요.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
안녕.
얘들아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니? 오늘 말씀 잘 들었니 얘들아?